오늘 봉독해드린 말씀 3절 말씀 보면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는 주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길을 준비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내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잘 준비하면 5절 말씀 보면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은 교회력으로 대강절을 보내고 있는 그런 주간이죠. 대강절은 보통 성탄절 넷째 주 전부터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넷째 주, 그러니까 11월 마지막 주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시작되는 그런 절기인데, 원래 이 대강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로 지켜졌습니다. 그래서 교회력으로 보면은 5세기에서 6세기부터 시작이 되었던 절기인데, 이 대강절이 지금은 의미가 상당히 넓은 의미로 이제 지켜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로 이제 지켰었는데, 이것이 점점 확대되다 보니까 대강절이 지금은 과거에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 지켜졌지만, 현재 의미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그렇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주님은 성령을 통해서 오늘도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으로 계시지요. 그래서 대강절은 과거의 주님의 탄생만을 기다린 그런 절기에서 지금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기다리는, 현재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 오시는 주님을 오늘도 기다리는 그런 의미로 대강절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대강절은 이런 의미와 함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제 하늘나라의 처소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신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 대강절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 오시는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그런 심령으로 지킬 뿐만 아니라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로 지킵니다. 그래서 이 대강절의 의미가 지금 상당히 넓어져서 과거에 예수님의 탄생만을 기다리는 것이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이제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5세기에 이 대강절을 지키던 사람들은 이 대강절을 아주 거룩하게 지키려고 준비를 했어요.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결혼을 하지 않도록, 이 대강절 기간 동안에는 결혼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규례를 정하여서 지켰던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들 어찌하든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굉장히 경건하게 거룩하게 준비했던 그런 기간이 대강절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즘에 이제 프로테스탄트 이제 이 개혁교회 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그 교회력을 중요하게 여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중세 시대에 이제 정말 경건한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던 그러한 그들의 그 신앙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아름다운 그런 신앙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실질적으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주의 길을 준비하라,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탄절을 앞에 놓고 우리가 이제 올해도 맞이하는 이 성탄절, 우리가 참으로 과거에 우리 가운데 오셨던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하는 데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참으로 우리를 데리러 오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심령이 오늘도 주님 앞에 준비되어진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면 참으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영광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주님을 기다리면서 참으로 우리가 신앙의 다름질을 해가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길을 준비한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릴 때 그런 기억이 나요. 시골에, 저희들 어릴 때는 시골에 부역이라는 게 참 많았습니다. 부역. 나이 드셔서 시골에 사신 분들은 알죠. 부역이라는 게 뭔 말인가 하면 그냥 이제 인건비를 받지 않고 이제 뭐 면사무소를 위해서든지 아니면 내가 사는 리를 위해서 일하는 거를 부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희들 어릴 때는 저희들 고향에 전기가 안 들어왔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저희들 중학교 때 전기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때 새마을 사업이 한창 되면서 그 초가 지붕을 다 헐어내고 스레트 지붕으로 다 지붕들을 거의 바꿨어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좁았던 길이 굉장히 넓어지고 사람만 간신히 지나갔던 길이 이제 리아카가 지나갈 수 있는 길로 넓어지고 또 더 넓어져서 차도가 되어지는, 특별히 이제 무슨 이제 각 면소재지에 혹은 리 단위에 군수가 온다, 뭐 도지사가 온다 그러면 그냥 부역하느라고 난리가 났었어요. 길을 새로 닦고 그냥 차가 들어가게 하고 그냥 그랬던 그런 기억이 나요. 왕이 행차하기 위해서는 이제 왕이 가는 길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잘 닦기 위해서 사람들이 준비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 가운데 오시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주의 길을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면서 준비했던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 가운데 오늘도 성령으로 임재하시는 주님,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주의 길을 날마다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함께 말씀 보면 주의 길을 우리가 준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말씀했는데, 우리가 특별히 오늘 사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굉장히 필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떠남으로 우리 인간은 불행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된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참으로 주의 길을 우리가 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좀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우리가 함께 온 말씀으로 우리가 참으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그러한 그 우리의 모습이 되기 위하여 오늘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되 광야에서 예비하라. 사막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시는 세상을 광야라, 사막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물론 이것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당시에 세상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긴 하지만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언제나 광야 같고 사막 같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특별히 여기에 광야와 같다, 사막 같다고 하는 것은 세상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 상태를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을 떠난 우리 성도들의 마음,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광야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라고 하는 것은 황폐하고 절망적이고 죽음의 땅을 이야기할 때 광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생의 모습이 광야와 같은 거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광야와 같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야에 하나님이 오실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마음의 길을 잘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은 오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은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늘도 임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우리 마음에 새롭게 영접하고 새롭게 날마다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마음의 길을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이 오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길을 잘 내라는 거죠. 광야 같은 사막 같은 이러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정말로 주님이 오실 수 있는 그러한 심령으로 길을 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40장 말씀 보면은 이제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마음이 골짜기 같은 마음이 되어 있으면 그 마음을 돋우어서 길을 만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골짜기 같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패를 경험함으로, 상처를 받음으로, 그리고 세상에서 참으로 우리가 절망을 겪는 이러한 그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잠재되어 있는 일이 쓰라린 모든 실패의 경험으로 인하여서 우리 마음에 그늘져 있는 그런 골짜기를 우리가 참으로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극복하고 우리의 심령에 참으로 이제 골짜기가 메워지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주님이 그리로 오실 수 있다 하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실패에 매어가지고, 절망에 매어가지고, 과거에 매어가지고, 그리고 참으로 이제 그 과거의 상처 때문에 거기에 사로잡혀 있고 얽매여 있으면, 우리 마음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 심령 가운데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실패도 할 수 있고 절망도 할 수 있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는 역사가 있어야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함께 온 말씀 보면은 모든 산과 작은 산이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거만하고 자만하고 오만한 마음을 버려야 우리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심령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고 거만하고 오만한 심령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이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져야 됩니다. 주님은 이 땅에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죄인의 모습으로, 그것도 참으로 이제 태어나실 곳이 마땅치 않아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은 겸손한 마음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참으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길을 여는 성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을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한 말씀은 세 번째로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을 보면 굽은 것이 곧아지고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굽은 것이 곧아지고라는 그런 의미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삐뚤어진 길, 우리의 심령이 곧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왜곡된 그런 심령을 가지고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맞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살아가는 삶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특별히 우리가 잘못된 편견을 버리고 우리가 특별히 왜곡된 그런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심령에 올바른 그런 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세워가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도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굽은 것이 곧아짐 같이 우리가 참으로 왜곡된 우리의 심령이, 부정적인 우리의 심령이, 편견으로 있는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르게 펴지는 그러한 심령이 되어질 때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온 말씀 보면 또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강팍하고 완악하고 그리고 황폐한 우리의 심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을 따라서 우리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해질 수 있지요. 우리의 마음이 이러한 심령이 되어지면 우리가 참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의 길을 우리가 잘 준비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을 기다리는 역사가 있을 때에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언제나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가 올 한 해도 우리가 성탄을 앞에 놓고 우리가 참으로 이제 성탄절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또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데리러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오늘 내 마음 상태가 어떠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신앙의 달음질하고 있나, 우리 심령을 잘 살펴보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참으로 기쁨으로 임재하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온 말씀은 우리가 주의 길을 우리가 잘 준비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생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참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위해서 우린 날마다 우리 가운데 참으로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놓쳐버리지 않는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임재하시기도 하지만 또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우리 가운데 참으로 영광스럽게 오실 주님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가장 복되고 가치 있는 믿음 생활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되 날마다 우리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의 다름질을 잘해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참 우리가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데, 어려운 때를 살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힘들고 고통스러울수록 우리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것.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삶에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 삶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참으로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들은 모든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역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역사라고 봐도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그들의 모든 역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고 그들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극히 소수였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 시몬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누가복음 2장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시몬에 대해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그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성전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 구약시대 성도들은 우리가 사는 시대에 이 시대의 성령의 역사와는 전혀 다른 성령의 역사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의 성령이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머리 위에 임재 계시다가 필요할 때마다 감동을 주시고 다시 성도들 위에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가운데 계신 것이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의 성령이 그때그때마다 성도들에게 역사하시고 참으로 이제 그들 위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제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갑자기 임하면 그냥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가 목사가 설교하는 것처럼 성령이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구하고 설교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 성도들은 그냥 성령이 임하면 그냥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구약시대 성령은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는 성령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계셔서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구약시대 성도들이 성령이 임재해서 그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고 난 후에 다시 성령 임하면 그때 쓰임받고 하는 그것이 복된 것 같지만, 그러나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가 더 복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지 못한다면 구약시대를 사는 성도들만큼 우리는 은혜를 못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 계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나갈 때 하나님 주시는 참으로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양떼를 지키던 이제 목자들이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말씀하신 곳에 가서 예수님을 뵙고 예수님 앞에 경배했다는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일러준 대로 그들은 일러준 곳에 가서 그들은 예수님을 뵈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우리가 이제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동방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파사에 사는 박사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니엘의 후손으로 그들은 성경을 알고 있었고 이 땅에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참으로 민수기의 말씀을 보면서 한 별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다가 별의 인도를 받아서 그들이 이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뵙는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 지방에서 별의 인도를 따라 그들이 참으로 이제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인도했던 별의 모습을 보면 별이 그들이 동방에서 인도함을 받다가 그 별이 이제 유대 땅까지 왔습니다. 유대 땅까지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들이 예루살렘 안에 헤롯궁에 들어갔을 때는 별이 그들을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멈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헤롯궁에서 나와서 이제 움직일 때 별이 다시 그들을 인도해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별이 멈춘 곳에 그들이 멈추었다면 헤롯을 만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별의 인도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헤롯궁에 들어갔을 때에 별이 그들을 인도하지 않았음에도 헤롯궁에 가서 왕을 찾지요. 그러나 결국 그곳에서 왕을 만나지 못하고 헤롯궁에서 나왔을 때 다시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들은 참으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뵙는 영광을 본 것처럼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신앙생활이 되어져요. 예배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우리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나아가는 역사가 있을 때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데리러 오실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 생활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오늘 참으로 이제 성탄절을 앞에 놓고 우리는 참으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정말 보기를 원하는 이런 시대 속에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참 국가적으로도 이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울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시대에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성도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 위해서 이번 성탄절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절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함께 온 말씀 보면 우리가 참으로 이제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지켜야 됩니다. 특별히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것이 나를 지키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다시 이 땅에 나를 데리러 오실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나를 잘 지켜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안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에 대해 나오는데 안나는 남편하고 결혼한 후 7년을 살다가 남편이 세상을 떠남으로 그는 84살까지 참으로 이제 홀로 미망인으로 과부로 그렇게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 그에 대해 말씀하기를 그는 그 84세가 되어서 참으로 노쇠한 몸이지만은 그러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그리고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가 주님을 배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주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지키고 절제하는 믿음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되어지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축제가 되어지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참으로 이제 그러한 어떤 것들이 좀 사라진 그런 때에 우리가 지나고 있지만은, 그러나 참으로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선물이고 그리고 파티고 그런 생각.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은 참으로 이제 성탄을 맞아서 소란하고 요란한 곳에 주님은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고 주님을 기다리면서 깨어있는 심령 가운데에 주님은 임재하셔서 그를 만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특별히 세상에 무슨 이제 파티로 이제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우리가 자신을 참으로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 자신이 스스로가 절망 가운데 우리 자신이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잘 지키고 우리 자신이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참으로 나를 잘 지키는 그러한 이번 성탄절이 되고 날마다의 삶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늘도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 모두가 영광 가운데서 만나는 그런 역사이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필요한 이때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새로운 모습으로 임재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과 또 여러분의 가정 위에 또 여러분의 기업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놀라운 그런 성탄절이 되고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